김성완의 행간 시사평론가 김성완 씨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어떤 이야기를 가지고 오셨어요?
앞서 예고도 하셨지만 누구나 징크스 하나쯤은 갖고 살죠.
예.
보통 길 가다 넘어지는 날은 꼭 안 좋은 일이 생긴다. 이런 징크스도 있고요. 각 개인마다 다 징크스가 다 다른데요. 박근혜 정부에도 징크스가 있습니다. 대통령이 해외 출국만 하면 꼭 무슨 일이 터지는데요. 이 대통령의 출국 징크스, 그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그렇더라고요. 송광용 청와대 교육문화수석이 사표를 냈습니다.
맞습니다.
3개월 만에 사퇴를 했기 때문에 아주 이례적인 일이에요.
네, 이것 때문에 지금 시끌시끌한데요.
예.
엊그제 박근혜 대통령이 캐나다 국빈 방문과 유엔 총회 참석하기 위해서 이제 출국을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좀 이상하죠. 마치 서로 짠 것처럼 하필이면 바로 그날 이 송광용 수석이 사표를 낸 겁니다.
예.
또 대통령은 뭐가 급하다고 사표를 바로 수리하고 해외로 떠나버렸습니다.
바로 그 부분이에요. 바로 수리하고 해외로 떠났다는 거.
네. 네.
바로 수리할 만한 사유가 있었다라는 얘기인데 일단 청와대는 사표 낸 이유를 뭐라고 설명합니까?
네. 이게 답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무 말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무도 설명해 주는 사람이 없어요.
<laughs> 예, 아무도 설명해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3개월 전 송 수석 임명할 때도 왜 임명했는지 사실은 아무도 몰랐거든요.
예, 예.
그때도 굉장히 시끄러웠는데 그만둘 때도 왜 그만뒀는지 아무도 설명해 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도대체 박근혜 정부는 청와대 인사할 때조차 누가 어떻게 인사를 하는지 아는 사람이 없는지 뭔가 좀 희한합니다.
예.
지금 이제 설만 무성하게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저희 이제 세 가지 설이 나오고 있는데 정리만 간단하게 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예.
첫 번째로는 제자 논문 가로채기설, 두 번째로는 황우여 교육부총리와 갈등설, 세 번째로는 개인 비리 수사설. 이제 이 세 가지인데요. 제자 논문 가로채기설은 서울교대 교수로 재직할 때 제자가 쓴 논문을 학술지에 게재하면서 제1저자로 본인이 이름을 올렸다. 그러니까 논문을 가로채기 한 거랑 똑같다. 이런 거고요. 두 번째로는 교육부총리와 갈등설인데요. 이 황우여 부총리와 전교조 문제나 자사고 처리 문제 같은 교육 현안을 두고 갈등을 빚었다. 이런 겁니다.
아, 예.
세 번째로는 개인 비리설인데요. 이 서울교대 총장으로 재직 시절에 개인 비리에 연루가 됐고 그것 때문에 검경의 수사가 임박하니까 사표를 급하게 제출했다. 이런 겁니다.
저는 1, 2, 3 중에 3번이 가장 설득력 있어 보이는데요.
아마 국민들한테 다 물어보면 다 3번 꼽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봐도 3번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예.
왜냐하면요. 이 번개불에 콩 볶아 먹듯이 후다닥 사표를 낸 이유 답이 그냥 뻔합니다. 사실은. 제자 논문 가로채기. 이거 송수석만 했습니까?
그러니까요.
박근혜 정부 교수 출신 장관들 대부분이 사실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이제는 인사청문회에 이런 거 나와도 놀라지도 않잖아요.
예, 맞아요.
논문 관련된 얘기는.
반드시 나오는 얘기로 이제 취급이 되는 건데요.
예.
이 황우여 부총리와 갈등설은 이것도 사실은 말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교육 문제 청와대 수석 혼자 다 결정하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죠.
뒤에 그 김기춘 비서실장도 있고 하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황 부총리가 누구랑 갈등을 하고 뭐 사람을 내칠 그런 스타일도 아닙니다.
아하.
이 정치에 있을 때 별명이 허허실실, 어당팔이었어요.
어당팔은 뭐예요?
어수룩해 보여도 당수가 팔단이다, 이런 줄임말인데요.
<laughs> 단수가 8단이다.
그래서 누구랑 싸우고 막 이럴 스타일이 아니고요.
아니죠.
굉장히 사람들을 두루두루 만나고 얘기를 듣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아무리 교육 문제에 관련해서 의견이 달랐다 하더라도 뭐 수석 그만둬, 뭐 수석 그만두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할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히 개인 비리설 3번만 남는 거네요.
예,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데요.
무슨 개인 비리래요?
그래서 이 내용이 지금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원래 이제 임명할 때 뭐 학교에 있을 때 총장 재직 시절에 이 평생교육원과 관련해서 평생교육원에서 수당을 뭐 1,400만 원을 부당하게 수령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 뭐 그거는 이미 갚았다, 다시 되돌려줬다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그 외에 다른 게 뭘까 이 부분이 지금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부분인데요. 어쨌든 이거는 조만간에 수사에 들어가거나 어떤 액션이 취해지면은 그 내용이 어떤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수사를 받아야 할 처지에 놓이게 됐으니까 그 전에 어떻게 보면은 청와대에 부담 주지 않으려고 사표부터 낸 거네요.
네, 내고 네, 수리하고 그냥 외국으로 떠나버린 뭐 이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대통령은 바로 수리한 거고. 그러고 보면은 현 정부에서는 대통령 출국만 하면 무슨 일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꼭 터졌었어요. 뭐뭐 있었죠?
뭐 꼽자면은 뭐 너무 많은데요.
네.
문창극 총리 후보자가 사표 내고 뭐 사표 내니 마니 할 때도 박 대통령이 해외에 있었죠.
그렇죠.
뒤늦게 들어와서 이걸 결정하니 마니 가지고 얘기가 있었고요.
예, 예.
이석기 내란 음모 사건, 통진당 정당해산 심판 청구, 최동훈 검찰총장 혼외 아들 의혹, 뭐 전두환 전 대통령 천안 구속, CJ 이전 회장 구속, 뭐 이런 사건들이 전부 다 해외에 나가 있을 때 결정이 된 건데요.
예. 그러네요.
왜 그러면은 대통령이 외국만 나가면 이런 일이 터지느냐, 이런 징크스가 있느냐 이런 건데요. 이 전형적인 책임 회피 전략이자 해외 순방이란 미담으로 악재를 덮는 거 아니냐, 뭐 전략적인 측면으로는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이런 전략을 누가 짜느냐 이거에 사실은 더 주목됩니다.
<laughs> 누가 짜고 있느냐?
대통령 마음 편히 떠나십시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또 때를 가려서 이를 터뜨릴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
아하.
제가 볼 때는 딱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김기춘 비서실장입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교육문화수석이 왜 사표 냈는지 아무도 모르는 이유가 바로 이런 가신정치 때문이다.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대체 어떤 이유일까? 국민들 궁금증만 불러일으킬 것이 아니라 속 시원하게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맞습니다.
김성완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행간이었습니다.